차근 살펴봅니다.
네, 사실 3일차랑 똑같죠? 제가 봐도 스킵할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해설을 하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아침 먹는 재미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달리기 하다가 힘들면 아침에 뭐 먹지 이런 생각하면 조금 덜 힘듭니다.
오늘은 주말이라서 조금 외출도 좀 하고 친구들도 좀 만났는데 일어나는 것보다 자는 게 더 중요하다 보니까 막차 시간도 아닌데 9시에 막 부랴부랴 준비해가지고 나왔습니다. 3주 동안 실험을 해봐야 되니까요. 약간 지금 <laughs> 통금을 하면 이런 기분인가? 이런 생각이 좀 들고 뭔가 그 limit이 정해진 느낌? 그래서 아까도 친구가 밥 먹으면서 하는 말이 야, 너 P잖아. 왜 J처럼 그래? 이렇게 하더라고요. 또 P로는 많이 살아봤으니까 J들이 얘기하는 그 막 굉장히 딱 짜여진 계획들을 해나가는 게 즐겁다, 그런 쾌감, 그걸 저도 좀 느껴보고 싶긴 해요.
네, 4일차랑 똑같죠.
5일차인 오늘은 안 뛰고 걷습니다. 원래 5일쯤 하면 하루는 휴식을 취해줘야 된대요. 휴식을 취하면 루틴이 깨지니까 걷는 걸로 대체하기로 합니다. 근데 걸으니까 너무 추워요. 으추.
아, 이날 진짜 추웠어요. 영상 1도였거든요. 체감온도는 한 마이너스 5도 되는 것 같아요.
지금 손이 다 얼었습니다.
할 수 있게 내버려 두세요.
나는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.
네, 결국 낮잠을 자버렸습니다. 5시쯤? 와, 너무 졸려서 안 되겠더라고요. 잘 자네요.
미라클 모닝의 좋은 점 하나를 더 찾았어요. 좀 일찍 자잖아요. 아무래도 11시에. 저녁 시간 되게 알차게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직 할 게 남았는데 약간 좀 아쉬워서 빨리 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해야겠다, 이런 약간 활력 같은 게 들어서 사실 오늘 좀 더 해야 될 게 있는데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하려고요. 그러니까 빨리 자고 싶어요. 그리고 빨리 일어나고 싶어요. 자, 그러면 이만 오늘은 자보겠습니다.
어우, 어제 너무 추워가지고 옷을 좀 갈아입고 나왔습니다.
자꾸 이것만 보면 이렇게 넘어가고 싶더라고요. 마켓컬리에서 고기를 좀 샀어요. 뭔가 자꾸 이렇게 식재료가 늘어나는 느낌이죠. 아침에 점점 진심이 되어갑니다. 이제 이 소리 듣기만 해도 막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. 이때부터 좀 체계적으로 달리기 시작합니다. 1인칭 시점.
와 검지를 맞대어 동그랗게 만드는.
아침 루틴은 좀 쉽게 익숙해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일단 하라는 대로 하고 있긴 한데 몰입이 잘 안 된다고 해야 되나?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짜장면이거든요. 그래서 짜장면을 해먹고 싶어서 짜파게티를 샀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있던 야채 볶고 거기다 이제 면 넣어서 이렇게 소스를 버무려서 만들었습니다. 침 나오네. 이게 진짜 맛있었어요. 개꿀잠 잤죠? 다행히 저렇게 낮잠 자고 나서 이날 집중이 되게 잘 됐어요. 그래서 오랜만에 빡 집중해서 작업 좀 했습니다.
오늘로 이제 미라클 모닝 일주일을 다 보냈는데요. 확실히 좀 졸려요. 하루 종일 피곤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긴 하고, 솔직히 한 2번 정도 낮잠을 잤습니다. 고등학교 때 이후로 한 번도 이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뭔가를 해본 적이 없어서 적응이 좀 안 된 것 같기도 하고, 미라클 모닝 하면서 가장 좋았던 시간은 이 시간인 것 같아요. 밤 11시 되기 전에 서둘러서 잠에 들어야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쫓기듯이 보내는 것 같아요. 그런 게 좀 필요했거든요. 저처럼 이제 게으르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데드라인이 정확하게 없으면 계속 미루게 되잖아요. 잠자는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 얼마든지 미루다가 이제 새벽 돼가지고 그러다 못하는 경우도 막 생기고 그러는데, 이게 11시에는 자야지 적어도 다음날 5시까지 6시간은 자니까, 그래서 뭔가 되게 열심히 사라지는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 한 줄 요약, 매일매일 데드라인이 생기는 기분이 든다. 8일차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
제가 맨날 넘어가는 이게 뭔지 궁금해서 이제 봤더니 해치 모양이더라고요. 그 서울 마스코트. 벚꽃이 피려고 하고 있더라고요. 스타벅스가 지어지고 있었어요. 이제 제 작업실. 오늘부터는 뭔가 새로운 아침 루틴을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. 간헐적 단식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요. 16시간을 공복을 유지하고 8시간만 식사를 하는 건데, 아침 식사를 9시에 하면 점심 겸 저녁을 먹는 거죠. 한 4시쯤. 그리고 나서 11시에 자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눈 뜨면 그 자는 시간까지 합해서 16시간이거든요. 한번 루틴을 짜보려고요. 그리고 이제 하루에 물 1.5리터 마시기. 이번 2주차는 해볼 생각입니다. 5시간 기상도 물론 같이 하고요.
쌓인 긴장을 풀고 입가에 슬며시 미소를 지어보시고.
네, 감자를 새로 추가했죠. 요리하면서 뭐 집어 먹을 때 제일 맛있더라고요. 자, 좀 과하죠? 한 1000칼로리 되지 않을까.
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밖에 나오게 됐습니다.
제가 작업하러 카페 가면 그 음료 남아있는 거를 못 보는 그런 성격이 있어요. 그래서 작업하다가 이렇게 음료수 마시면 얼음까지 이제 다 탈탈 털어서 먹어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얼마 오래 못 있어요. 컵을 가지고 나온 이유는 요거 이제 집에 갖고 가서 티백 있잖아요.
이거 보리차 흘리는
이제 요 얼음 넣고 콜라 이렇게 부어주면 맥콜 완성. 4월이니까 이렇게 달력의 스케줄도 새로 세팅을 해줬습니다. 아, 미세먼지 나빠요. 해가 좀 빨라지긴 했어요. 2kg 더 빠졌습니다.
이날은 국물이 좀 먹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사리곰탕을 사와다가 이렇게 돼지 앞다리살 샤브샤브도 하고요. 그래서 얼른 사야 되는데 맨날 무슨 그 기러기 아빠처럼 냄비에다가 이렇게. 근데 맛은 되게 좋았습니다. 그래도 웬만하면 국밥은 국밥집에서 먹자. 좀 제가 봐도 좀 짠하네요. 완냄.
배경화면을 이렇게 바꿔봤어요.
작업하다가 정신없어가지고 11시에 넘겨버렸어요. 어쩐지 엄청 피곤하다 했는데 이 11시 지났네요. 몸이 리듬을 찾는 건가 이게? 모르겠습니다. 일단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조금 늦게 자는 건 실패는 아닙니다. 이제 벚꽃이 활짝 피었죠. 오, 이렇게 격렬하게 뛰는 줄 몰랐는데 열심히 뛰네요.
집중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
나는 내 삶의 주인공이다. 네, 오늘의 요리는 카레입니다. 원래 카레는 재료 이것저것 많이 넣을수록 맛있잖아요. 그래서 가지고 있는 재료 다 털어가지고 냉털 요리를 합니다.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많아진 거예요. 아, 계란 후라이 잘 됐는데. 근데 또 카레의 좋은 점이 또 그런 게 있죠. 이게 해놓고 며칠 동안 퍼서 퍼서 먹을 수가 있는 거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한 3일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.
양심 발언 하나 합니다. 이제 10일차가 지났는데 겁나 해이해졌습니다. 시각화는 거의 그냥 눈 감고 잡생각하다가 끝나는 것 같고 감사일기에 못 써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4분대 자야 되는데 자면 안 되는데 할 게 많은데. 근데 신기한 게 이 시간 되니까 이렇게 졸려요. 저절로. 인체의 신비인가 이게? 졸리니까 자긴 자는데요. 아, 이게 뭐라 그럴까, 좀 그 사람마다 집중력 올라오는데 필요한 그 시간이 다 다르잖아요. 근데 저는 집중력이 너무 약해가지고 점심 겸 저녁 먹고 그쯤부터 이제 서서히 올라와서 이제 한 8시쯤 피크 딱 찍는데 그때 되면 마음이 막 조급해요. 어떡하지? 3시간 있다 자야 되는데 이 생각 때문에. 모르겠네요. 저 같은 사람들은 어쩔 수 없는 저녁형 인간인 건가? 지금 제 몸은 잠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자보겠습니다.
이렇게 10일차를 마쳤는데, 그렇죠. 이게 3주차도 똑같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는 좀 이렇게 루틴을 보여주는 것보다는 에피소드 위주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그래서 다음 영상은 에피소드가 생기면 그걸 보여드리는 식으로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